호세아 변론과 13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호세아 변론을 통하여 하나님의 심판과 사랑에 대해서 음란한 여인과 같은 모습에 대해서 변론하도록 하겠습니다. 호세아는 구원이라는 뜻이죠. 여호수아나 예수와 같이 같은 구원이라는 뜻인데요. 하나님의 구원은 무엇이겠습니까? 먼저 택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음란하고 부패하고 타락했어도 다시 회개하여서 돌아와서 또 다시 구원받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이 있고요. 또 애초에 이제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이방인들을 회개시켜서 하나님은 구원받게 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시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사랑을 이루어가는 데는 인간 종말에 도둑을 심판하기 전에 회개해서 하나님께 들어와서 복받아서 구원받기를 원하는 것이 하나님의 사랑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럴 때 인간 마지막 때에 하나님의 예비하신 한 구원자, 사명자가 나타나서 구원의 성도 이루어간다는 것이 이제 이사야 성경에도 보면 한 구원자 보호자를 보내준다고 그랬죠. 마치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부르짖을 때 모세를 그 시대의 구원자로 보냈던 것처럼 인간 종말에도 이제는 환난 재앙이 올 때 하나님께서 그 구원자를 보내서 구원하시되 아까 말했던 먼저 택한 백성인 이스라엘 백성들도 회개해서 구원받기를 원하시고 또 부패하고 타락한 기독교인들도 다시 이제 회개하고 들어와서 받기를 원하시고 하나님을 알지 못하던 이방인들이 구원받기를 원하는 것이 하나님의 사랑이다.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심판과 사랑은 회개하는 자들은 하나님께서 구원해서 하나님의 백성을 삼고 복을 주지만은 죄를 회개치 않는 자들은 심판을 멸망받을 수밖에 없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임박한 심판을 경고하는 그런 말씀도 되고요. 또 하나님의 사랑으로 돌아오기를 기다리고 바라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나타나기도 한다. 이렇게 볼 수 있거든요. 그 다음에는 이제 그 예언대로 오신 메시아를 영접하지 않고 십자가 못 박혀 돌아가게 하신 유대인들을 다시 이제 회개시키는 때가 있어서 다시 회개해 들어와서 새 시대의 축복인 에덴 동산의 축복을 누리게 한다는 것이 하나님의 또 사랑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겁니다. 또 들포도와 같은 기독교인들을 이제 신앙 준비를 해서 이제는 음란한 여인과 같은 그런 아내와 같은 그런 자들을 회개시켜서 신부단장을 해서 주님을 영접하게 해서 또한 새 시대의 축복을 주고자 하는 것이 하나님의 사랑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아까 먼저 택한 백성이 있어서 육적 이스라엘 백성이 있고 또 이방인들을 회개시켜서 하나님 백성을 삼는 것이 구원의 역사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겁니다.
1장에서는 이스라엘의 이제 새날에 오는 것을 우리가 이제 말씀하시는데, 여호와 하나님의 수치스러운 아내 이스라엘에 대한 것을 말씀하실 때 버림받았다가 다시 받아들이는 것을 얘기하죠. 그래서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음란한 아내 고멜을 이제 받아들이는 것을 볼 수 있죠. 이스라엘이라는 그 아들을 낳게 되는데 하나님이 파종하여 뿌리셨다는 뜻인데, 자녀들을 통하여 이제는 뭐를 나타납니까? 이방인이었던 자들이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이 돼서 복받을 걸 얘기를 하죠. 그래서 1장 6절에 보면 딸을 낳았을 때 이제 로루하마라 지라 그랬죠. 긍휼히 여김을 받지 못한 자다 이렇게 하는데, 이제 2장 1절에 보면 그 루하마라 그런 또 딸을 낳죠. 그래서 긍휼히 여김을 받은 자다 이렇게 얘기를 했죠. 그 다음에는 로암미라는 아들을 1장 9절에서 낳았는데 이것은 내 백성이 아니라는 뜻이죠. 다시 이제 2장 1절에는 암미라는 또 아들을 낳아서 내 백성이라고 그랬죠. 그래서 이것이 이제 백성이 아니었던 자를 백성을 삼고 또 긍휼을 받지 못한 자를 그런 걸 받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이제 복받게 하는 일이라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죠. 그리고 인간 종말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성경 쓸 때는 아주 훗날 미래의 일이지만은 지금으로 보면 이제 가까운 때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요. 1장 10절 11절을 보시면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과 수가 바다의 모래같이 되어서 측량할 수도 없고 셀 수도 없을 것이며 전에 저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내 백성이 아니라 한 그를 그곳에서 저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사신 하나님께 자녀라 할 것이라. 이에 유다 자손과 이스라엘 자손이 함께 모여 한 두목을 세우고 그 땅에서 돌아오니 이스라엘의 날이 클 것이므로다. 그래서 이제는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인간을 구원받는 것은 육적 이스라엘 백성들도 회개해서 구원받기를 원하고 영적인 이스라엘인 기독교인의 부패한 기독교인들도 이방인도 구원하여 이제 회개와 구원받기를 원하는 것이 하나님의 사랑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사야 10장에서도 보면 아무리 남은 자, 아무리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다 모래같이 많을지라도 남은 자만 돌아온다. 이것은 환난과 전에 심판받아 망할 자들이 있고 남은 자가 돼야만 이제 새 시대의 축복을 받게 되는 것을 말씀하셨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호세아의 아내와 자식을 통하여 회개하여 긍휼히 여김을 받아야 될 것을 말씀하셨다. 2장에서는 배신한 이스라엘을 하나님께서 고발하시는 내용이 나온대요. 간음한 이스라엘의 징계, 음란을 제거하라는 얘기를 하죠. 2장 2절에 보시면 너희 어미의 쟁론하고 쟁론하라.
저는 내 아내가 아니요 내가 저희 남편이 아니라 저로 얼굴에서 음란을 제하고 하게 하고 그 유방 사이에서 음행을 제하게 하라. 이렇게 이제 아주 음란하고 이제 그러한 아내와 같은 사람이 됐다는 거죠. 2절에서 보면 또 뭐라냐, 이스라엘 회복과 간음을 이제 저 축복을 말씀하시는데 간음한 아내와 같은 이스라엘이 회복된다 이 말이죠. 백성을 이제 하나님께서 사랑으로 긍휼히 여기기를 원하신다. 23절에 보시면 내가 나를 위하여 저를 이 땅에 심고 그의 여김을 받지 못했던 자를 긍휼히 여기며 내 백성이 아니었던 자에게 향하여 이르기를 너는 내 백성이라 하리니 저희가 이르기를 주는 내 하나님이라 하리라. 이렇게 이제 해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회복에는 두 가지 부류가 구원을 받는다. 본래 택함을 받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패역하여서 음란하고 타락하는 이런 백성이었지만 또 긍휼을 받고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이방인들도 회개해서 구원을 받는데 이제는 기독교인이라도 부패하고 음란한 그러한 여인과도 같았지만 회개하고 돌아오면 복을 받는다는 것을 말씀한 것이죠. 3장에서는 그래서 가출한 아내를 받아들이라는 얘기죠. 하나님의 끝없는 사랑을 말씀하시는데 이거는 이제 이스라엘 회복은 이제 다윗의 왕국인 천년왕국이 이루어질 때 그 복을 받는 것이 이스라엘 회복이다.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는 겁니다. 호세아의 음부된 여인에 대해서 얘기를 하죠. 3장 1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이 다른 신을 섬기고 건포도떡을 즐길지라도 여호와가 저희를 사랑하나니 너는 또 가서 타인에게 연애를 받아 음부된 그 여인을 사랑하라 하시고. 이렇게 이제 타인의 아내가 된 이 사람을 다시 받아들이다 이 말이죠. 다른 신을 섬기는 이런 자를 다시 받아들이다. 그게 쉽지 않은 거죠. 그래서 자기를 배반하고 나서 딴 남자의 아내였던 걸 받아들이기가 어려운데 하나님도 그렇다는 것이죠. 하나님을 섬기다가 다른 신을 섬기던 이런 백성들을 받아들이는 것이 쉬운 일은 또 아니죠. 3장 5절에 보면 그 후에 저희가 들어와서 하나님 여호와 그 왕 다윗을 구하고 할 말이라는 경외함으로 여호와께와 그 은총으로 나가리라. 그래서 마지막 때 구원받을 때가 온다는 걸 말씀하시는 것이죠. 4장에서는 이스라엘의 죄가 아주 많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러한 죄를 많은 자들이 망했는데 4장 1절에 보면 이스라엘 자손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여호와께서 이 땅 거미같이 항변하시나니 이 땅에는 진실도 없고 인애도 없고 하나님 아는 지식도 없고 이렇게 나오죠. 4장 5절에도 보면 너는 낮에 거치겠고 너와 함께 있는 선지자는 땅에 거치리라.
내가 네 어미를 멸하리라. 그래서 이렇게 죄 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망하게 되는데 이때 하나님 아는 지식으로 돌아오는 자들이 복을 받게 된다 이 말이죠. 그래서 4장 6절에 여러분 많이 보시는 성경이죠. 내 백성이 지식이 없음으로 망하는도다. 네가 지식을 버렸으니 나도 너를 버려 내 제사장이 되지 못하게 할 것이요 네게 네 하나님의 율법을 잊었으니 나도 네 자식을 잊어버리라. 하나님의 법을 말씀을 잊어버린 자들은 자식까지도 망하게 된다 이 말이죠. 하나님을 잘 알고 섬겨야 되는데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섬기다가 결국은 하나님의 사랑을 받지 못하는 일이 되는 것이니까 하나님을 잘 알아야 하는 지식이 필요하다 이 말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여러 가지 말씀을 통하여 깨닫게 되는데 사복음서를 통해는 성자 예수님에 대해서 이제 알게 되죠. 그 다음에 사도행전과 편지를 통해는 성령님의 역사를 통하여 성령 충만한 생활에서 많은 열매 맺는 삶이 무엇인지를 알게 되죠. 그 다음에 이제 하나님의 말씀은 율법과 선지서인데 율법 시대는 지났으니까 선지서를 통하여 하나님을 알게 함으로 하나님의 비밀이라서 재림의 시대에 그 비밀로 죽지 않고 쇠자하고 죽지 않고 별성천하는 이러한 복을 받아서 에덴 동산의 축복인 천년왕국의 축복을 받게 되는 것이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다. 세계 통일의 평화를 이루는 지식이 하나님을 아는 지식인데 그것이 이 시대에 필요한 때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런데 5장에서는 지도자들 때문에 나라가 망한다는 것이요. 하나님께서 얼굴을 숨기는데 하나님을 이제는 <clears throat> 지도자들이 이제는 우상숭배를 하게 되고 또 지금으로 말하면 이제 타협해서 음녀 정권, 음녀 교권이 돼가고 있죠. 이것이 이제 망할 자들이다 이 말이죠. 그래서 지금 음녀 정권 교권은 무슬림 문화의 공산 사상을 받아들이고 공산당을 사랑으로 타협하는 것이고 이건 마귀 세력을 용납하는 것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저희가 양떼와 소떼를 끌고 여호와를 찾으라 갈지라도 찾으러 갈지라도 만나지 못할 것은 이미 저에게서 떠났습니다. 이게 이제 이상 숭배를 많이 해서 아무리 예배를 드려도 상달되는 호수와 예배를 드리지 못하고 망할 백성이 될 수밖에 없는 때가 온다 이 말이죠. 지금 많은 기독교인들이 들포도 기독교인이 돼서 하나님의 진노를 받을 수밖에 없는 형편에 처한 것도 사실이다. 기독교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서 하나님 앞에 희생수고하고 사모함과 간절함으로 주님의 뜻을 구하고 하나님의 뜻을 향해서 복받기를 원해야 되는데 그러한 믿음이 없다 이 말이죠. 그래서 망할 수밖에 없다. 그래서 욕심이 많은 내용을 여기 유대 그 지계표를 옮긴다 이렇게 나오죠. 유다 이스라엘에게 유다 방백들은 지계표를 옮기는 자 같으니 내가 나의 진노를 저에게 물같이 부으리라.
이렇게 욕심을 잘해서 탐욕이 심한 이런 삶을 산다 이 말이죠. 이것이 바로 인간들의 이제 물질, 하나님보다 물질을 더 사랑하는 이런 세상에 대해서 결국은 망할 수밖에 없는 게 하나님의 얼굴을 이제 가리게 된다 이 말이죠. 그래서 심판의 환난을 받게 될 수밖에 없고 여호와를 찾고 의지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보호함을 받지만은 그렇지 않은 자들은 망할 수밖에 없다는 걸 말씀하는 것이죠. 6장에서는 이제 여호와께로 돌아갈 날이 마지막 때 마지막 기회를 준다 이 말이죠. 그래서 이제 6장 1절에 보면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 돌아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나 도로 낫게 하실 것이요 우리를 치셨으나 싸매어 주실 것이라. 하나님께로 돌아간다는 것이죠. 계명을 지키고 말씀을 지키고 주일을 지키고 하나님의 사랑 안에 교훈 안에 들어와서 순종해야만 복을 받게 되는데 이때 마지막까지 회개가 들어오지 않으면 이제 심판하는 날에 영원히 멸망을 당하게 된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많은 시련과 연단과 고난으로 징계도 받고 하나님의 노도 받았지만은 하나님께 돌아오는 자들을 긍휼히 여겨서 복을 주지만은 끝까지 회개하지 않는 자들은 망하게 된다. 그래서 6장 3절에 보면 그럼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그의 나오심은 새벽빛같이 일정하니 비와 같이 땅을 적시는 늦은 비와 같이 우리에게 임하시라 하리라. 늦은 비와 같다 그랬죠. 이것이 이제 성경에도 성령도 이른비 성령과 늦은 비 성령이 있는 것입니다. 초림비를 영접하는 성령은 이른비 성령으로서 요엘서 2장 28절에 만민에게 부어주는 성령이죠. 마가 다락방에 오순절날 임한 성령이 지금까지 예수 믿고 충성받아서 하나님의 백성 영원받는 시대를 이룬 것이고, 인간 종말에는 늦은 비 성령으로서 이제는 요엘서 2장 29절에 남종과 여종에게 하나님의 신을 부어준다 그랬죠. 그것이 계시록 7장 2절 3절 4절에 보면 하나님의 인을 가진 다른 천사가 하나님의 종들에게 임하여 인친다 그랬죠. 그게 늦은 비 성령인데 알곡을 만드는 성령이라. 이 성령을 받아야 변화 승천하여 재림의 주를 영접할 수 있는, 공중강림한 예수님을 영접할 수 있는 늦은 비 성령의 역사를 받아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러한 은혜가 이제 내려올 때가 된 것이죠. 재림의 때가 가까움으로 마지막 하늘에 천산년 반에는 이렇게 이제 이름 늦은 비 성령으로서 일곱 영과 심판과 소멸을 받아서 원죄와 자원죄를 다 해결받는 은혜를 받게 되는 때가 온 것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근데 하나님은 6장 6절에 뭐라 그럽니까? 나는 인애를 원하고 제도를 원치 아니하며 번제보다 하나님을 아는 것을 원하노라. 이게 긍휼과 자비를 이제 가지고 살아야 되는데 제사는 드리는데 완악하고 강팍하게 살면 하나님이 원하는 백성이 아니 되는 거죠. 또 번제보다도 하나님 아는 것을 원한다.
많은 제사를 지내고 예물을 드리더라도 하나님을 바로 알지 못하고 하나님을 바로 섬기지 못한다면 하나님을 바로 아는 것이 아니고 그런 제사는 하나님이 받지 않는다는 것이죠. 여러분들 이걸 통해서 우리가 이 시대 하나님을 어떻게 잘 섬겨야 되느냐. 초림주의 주를 영접하는 복음과 재림의 주를 영접하는 복음은 이렇게 틀린 겁니다. 그래서 초림주 때는 자기의 자본죄를 회개해서 이제는 애굽 중생받아서 영웅 원받는 시대고, 재림의 주 때는 원죄 자본죄를 해결받는 변론 말씀을 듣고 지켜 회개함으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원죄 자본죄 해결받아서 영육간으로 가족적인 축복으로 구원받는 것이 인간 영혼의 참된 신앙인 것입니다. 7장에서는 이제 왕궁도 반란을 일으키고 이스라엘 왕이 혼란에 빠진다. 지금 지도자들이 그런 형국이 되었죠. 물론 이제 우리가 정권이 바뀌었지만은 얼마 전까지만 해도 얼마나 참 어지럽고 혼란한 세상을 이루어왔습니까? 이것이 종교적으로나 정치적으로나 음녀 정권과 교권이 이제 많은 세력을 가지고 있어 불의한 세력이 되면 하나님 앞에 이제 회개하지 못함으로 이제는 심판받을 그런 처지에 있는 일이다. 이렇게 보는 것이죠. 그래서 7장 8절에는 에브라임이 열방에 혼잡되니 저가 곧 뒤집지 않은 전병이로다. 저는 이방인에게 그 힘이 삼켰으나 알지 못하고 백발이 얼룩을지라도 깨닫지 못하는도다. 아주 혼잡된다. 한쪽은 익었는데 한쪽은 익지 않은 전병과도 같다. 그렇죠? 기독교인 같은데 한쪽에서는 세상에 속해서 살고 한쪽에는 주님을 섬기는 일을 하고 이래갖고는 이제 깨닫지 못하다 망한다 이 말이죠. 그래서 부족을 알고 깨닫고 회개해야만 되는데 백발이 얼룩할지라도 다 이제 늙었을지라도 이제 심판 때까지 깨닫지 못해서 결국은 심판의 대상에서 멸망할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7장 11절에서는 에브라임은 어리석은 비둘기같이 지혜가 없어서 애굽을 향하여 부르짖으라 앗수르로 가는도다. 이거는 이제 어리석은 인간들이 자본주의인 이제 미국을 의지하거나 공산주의는 공산주의 소련을 의지하는 것처럼 이런 세상의 권세를 세상의 물질로 의지하다가 결국은 망하게 된다. 하나님을 의지하고 믿고 순종하여 회개하고 돌아가야만 살 길이 열리는데 이렇게 그런 것들을 세상을 의지하다가 망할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그 다음에 8장에서는 특별히 우상을 섬기다가 망하게 된다 이 말이죠. 그래서 우상을 섬기는 자들이 다 망하게 될 것을 말씀했습니다. 지금까지는 우상을 섬기는 자들이 잘 먹고 잘 살지만은 인간적으로 우상을 섬기는 자들은 다 망한다는 것이죠. 9장에서는 호세아가 이제 경고를 내리는데 심판날, 형벌의 날, 보응의 날이 온다는 것이죠. 9장 7절 9절 보시면 형벌의 날이 이르렀고 보응의 날이 임한 것을 이스라엘이 알지니라.
선지자가 어리석었고 신에 감동한 자가 미쳤나니 이는 네 죄악이 많고 네 원한이 큼이니라. 에브라임은 내 하나님의 파수꾼이온들 선지자는 그 모든 행위에 새 잡는 자의 그물에 갖고 금을 갖고 또 그의 하나님의 전에서 원한을 품었도다. 저희가 기브아 시대와 같이 심히 폐괴한지라. 여호와께서 그 악을 기억하시고 그 죄를 벌하시다. 많은 죄악을 가서 심판의 나라, 보응의 날이 온다 이 말이죠. 그래서 전 3대만에 이제는 알코올만 구원의 역사가 있고 후 3대만은 짐승의 피를 받는 666 시대가 있고 666 시대에서 666을 받은 자는 심판의 대상자, 멸망의 대상자에서 대제사장의 고통을 받다가 아마겟돈 전쟁 때 전멸당하는 것이 심판의 방법입니다. 그런 때가 불과 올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이스라엘이 결국 심판날이 이 말도 잘 깨닫지 못한다 이 말이죠. 10장에서는 번영을 많이 했지만은 그때 많은 죄를 져서 결국은 이제 심판날을 당하게 되는데 10장 8절에 보면 이스라엘의 죄된 야안의 산당 파괴되어 가시와 찔레가 그 다음에 날 것이니 그때 저희가 산들아 우리를 가리우라 할 것이요 작은 산들아 우리 위에 무너지리라 하리라. 이제 심판을 피할 수 없는 그런 환란 때 망하게 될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그것이 이제 나중에는 대장 아마겟돈 때 다 망하게 될 수밖에 없는 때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보고 이제는 긍휼을 받고 회개해서 하나님께 철저히 돌아오는 것을 강조하시죠. 11장에서는 하나님 이스라엘을 그래도 버리지 않고 끝까지 기다리신다. 회개할 때를 기다린다 이 말이죠. 그래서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이 말이죠. 11장 10절 11절에 보면 저희가 사자처럼 소리를 발하시는 여호와를 쫓을 것이라. 여호와께서 소리를 발하시던 자손들아 서편에서부터 떨며 오되 저희가 애굽에서 같이 새같이 앗수르에서부터 비둘기같이 떨며 오리니 내가 저희로 각 집에 머물게 하리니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하나님께로 돌아온 자들이 이제 이 구원함을 받는 회개의 때가 오는데 이런 때가 또 전 3년 만에 있게 되죠. 입맞은 10만 4천 명은 37개월 동안 이루어지고 나머지 택한 백성과 육조 이스라엘 백성과 하나님 알지 못하던 이방인들이 또한 공산주의에 있는 백성들이 오히려 황충의 때 회개해서 마지막으로 예비처 우리 인도함을 받으면 구원을 먹게 되는 것이 하나님의 구원의 방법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로 돌아오라는 건데요. 12장에서는 여호와께서 유다와 쟁변을 하신다. 지금 하나님의 말씀을 다 예언서대로 심판하고 예언서대로 복을 받기 때문에 예언서 계시록을 다 전하는 것을 변론이라 그런다. 마지막 최종 변론이고 사랑의 변론을 경험하고 나서는 변론대로 심판하고 변론대로 복을 내리는 것이 하나님의 방법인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는 것이죠. 그래서 13장에서는 또 이런 추방받던 이런 자들이 범죄해서 결국은 망하게 되는데 바알론의 범죄는 이스라엘이다. 그래서 많은 우상적인 신앙을 가졌다가 망하게 된다 이 말이죠. 이스라엘 백성들 보고 호세아 13장 1절 4절에서는 뭐라 그럽니까? 이제는 <clears throat> 그런 말을 하시죠. 이제 너희가 이러므로 너희는 아침 구름 같으며 쉽게 살리는 이슬 같으며 타작마당에서 광풍에 달려오는 쭉정이 같으며 골짜기에서 나가는 연기 같으리라. 그러나 네가 애굽 땅에서 나옴으로부터 나는 네 하나님 여호와라. 나밖에 다른 신을 알지 말 것이니라. 나의 구원자가 없느니라. 이래서 이제 사랑이 쉽게 식어지고 긍휼과 자비가 없는 이런 백성이 돼서 결국은 망하는 자들이 많은데 이제 철저히 회복하더라면 또 역시 복받은 자들에 대해서 하나님은 이제 복을 준다는 것이죠. 14장에서도 이스라엘이 다시 이제 꽃을 핀다. 이것은 마지막으로 하나님께로 돌아오면 이제 축복을 받게 된다. 역사적으로는 이제 이스라엘 회복이 크게는 두 번 있었죠. BC 586년에 남유다가 망했다가 BC 510년에 회복된 일이 있었고, 또 성경대로 예언대로 오신 예수님을 십자가 못 박힘으로 AD 70년 로마 장군 디도에서 이스라엘을 완전히 망해서 나라가 없는 백성이 됐다. 1800여 년 지난 다음에 1948년 5월 14일에 이스라엘 회복됐죠. 근데 지금은 이스라엘 회복은 이스라엘 회복이 아니라 에덴 동산을 회복해서 천년왕국의 축복을 받게 된다. 이걸 말씀하는 겁니다. 그런 축복을 받을 때가 온다는 것이죠. 그래서 여호와께로 돌아와야 된다. 이런 일을 지금 강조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은총하는 거민에게 은총과 강건한 심령을 준다고 스가랴 12장 10절 이하에 나왔는데, 이것이 바로 이제 유대인들 회개할 때 2000년 전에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인 예수님이 메시아이고 그리스도였다는 사실을 알고 이제 통곡해서 회개함으로 새시대 백성을 누리게 된다. 이것이 이스라엘이 회복받는 일이다, 복받는 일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결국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제 결국은 모든 자들을, 회개하는 자들을 이제 천년왕국인 새 시대를 에덴도 회복시켜서 완전한 축복의 나라를 이루어주는 하나님의 사랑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거를 이제 로마서 11장에서는 뭐래 11장 25절에 형제들아 너희가 스스로 지혜 있다함을 명쾌하여 이 비밀을 너희가 모르기를 내가 원치 않으니 이 비밀은 이방인의 충만수가 들어오기까지 이스라엘 터는 완악하게 된 것이라. 이런 말씀했죠.
전전전문에 14장 4절에 차게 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회개해서 새 시대의 축복을 누리게 된다. 이걸 말씀하신 것이죠. 근데 하나님의 도는 어떤 거냐? 10장의 마지막으로 이렇게 말씀하시죠. 이제 14장 9절에 누가 지혜가 있어 이런 일을 깨달으며 누가 총명이 있어 이런 일을 알겠느냐. 여호와의 도는 정직하니 의인이라야 그 도에 행하리라. 그러나 죄인은 도에 거쳐 넘어지리라. 정직한 자야 하나님의 정직한 말씀을 받아들여서 유익이 되고 구원을 받게 된다 이 말입니다. 미가서 2장 7절에도 너희 야곱아, 야곱에 있어 어찌 이르기를 여호와의 신이 평급하다 하겠느냐. 그 행위가 이러하시다 하겠느냐. 나의 말이 행위 정직한 자에게 유익되지 아니냐. 행위가 정직한 자여야만 하나님 말씀이 유익이 돼서 회개해서 구원을 받는 일이 되고, 정직하지 못한 자들, 악한 자에게는 그 도에 넘어져서 망하게 된다 이 말이죠. 그래서 우리가 기본적으로 선한 양심과 깨끗한 정직한 마음을 가지고 살아야 진리 앞에 순종해서 회개를 해서 복을 받게 되지, 완악하고 강팍한 마음으로 죄에 젖어서 세상에 속고되 살으면은 이 구원을 받기가 어렵다는 사실이죠. 여러분들이 호세아 성경을 통하여 우리가 이 시대의 회개에서 하나님 앞에 인정받아서 새 시대 축복을 누리는 복된 종들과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멘.